안녕하세요 여러분. 틈만 나면 캣폴에 올라가서 우정을 과시하는 룰루랄라입니다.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쟤네들이 왜 저렇게 좁은 곳에서 저러고 있는지를. 곧 투명 해먹이 부러질 것 같습니다. 뚱냥이 두 명을 감당하기엔 너무 힘들어 보여요. 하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먹이는 만큼 찌는 것 같아요. 식단 조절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캐티를 사서 운동을 시켜볼까요? 아니면 다이어트 사료를 먹여볼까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클릭과 시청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귀여운 룰루입니다. 룰루는 그르릉 소리가 듣기 힘든 아이예요. 랄라와는 다르게 그릉그릉 골골송을 크게 절대 부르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룰루의 골골송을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치 룰루야? 너는 골골송 크게 안하고 작게 하잖아. 얘는 진짜 크게 하질 않아요. 그냥 혼자 골골골골골 배에서 소리가 나요. 그래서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응? 아까 했는데 왜 안 하냐? 룰루, 골골송 좀 해봐. 응? 룰루야. 응? 아까 했잖아. 자, 해봐. 해봐. 오, 들린다. 들려요, 여러분. 근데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카메라에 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저만 듣는 걸로 할게요. 룰루의 골골송은 저만 듣겠습니다. 그치, 룰루야? 아빠만 들려줄 거지? 그치?